야, 성훈 바로 나갈 준비.
아, 오종훈이 미리 나가. 위에서 하라고, 위에서! 아, 너 이거 안 땡겨 빨리. 야, 안 땡기냐고. 아, 진짜.
잡아놔, 잡아놓고 돌아, 돌아. 못 돌게, 못 돌게.
바짝 가.
가자.
바짝 가! 야, 이런 수비 그렇게 하면 아웃이다. 나가면서. 아, 기다려, 왜 기다려. 나가면서!
그렇지. 안으로.
서 있어.
앞으로.
오.
나와야 돼, 이제 나와야 돼.
Good, 서진이 good! 강서진! 나이스! 나가면서 이거 빠지면 안 된다! 올게! 야, 전설! 이론! 계속 늦어. 수비 그따위로 할래, 진짜? 야!
받아줘야 될 거 아니야.
야! 수비 타이트하게 하라고.
타이밍 좀 빨리 가져봐. 경우야, 볼 달라 얘기해.
빨리 이론 내려가서 수비해. 승유야. 아, 갖고 가. 오케이. 또 가자. 올게.
좋아, 괜찮아.
천천히 해. 호흡해. 호흡시켜. 천천히 해.
경우야, 오는 거 수비가 바짝 붙으면 등져주고 니 턴 내고 도망가야 돼.
벌려. 아, 칠라면 빨래 치든가 뭐를 할 거야.
바짝 바짝. 에이.
야, 서우야, 와. 야, 이런 너 나와. 운동력 때 나가.
해봐, 둘이.
왼쪽 윙 봐. 또 반대! 옵사이드 보고. Good! 가! 가봐! 빠졌어, 가! 올려라! 나지우라! 아, 이런 것도 나가면서 하라고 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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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성아, 지금 몸을 못 가너. 네가 네 몸을 못 가는다고.
아, 미리 가라고 미리 해줘! 아, 야! 야! 미리 가라고! 이거 이서 밑에 내려가서 미리 체크해놔.
우리 같이 가지 말고 하나 쳐주고.
야, 전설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으라고. 얻어 맞고 시작하지 말고. Good! 마무리! 자, 일단 볼부터 잘 잡아. 서율이도 뒤에 있어. 뒤에 어 해봐. Good! 또 마무리해야 돼.
김도윤 거기 뭐하고 서 있냐 김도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빨리 밀, 빨리 빨리 밀어.
기다려, 기다려.
빨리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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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밀면서.
사이드 체크해, 사이드 체크. 사이드 체크. 김도윤 나와.
정우 버텨야 돼. 버텨줘야 돼.
아, 나 됐어, 됐어.
정우.
오케이, 빨리 정비, 정비. 아, 나와야지 한 명. Good.
설 나가. 뛰면 안 돼.
야, 아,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바짝, 바짝 같이. 니, 승희야 일로 와봐. 지금 여기서 전방 압박하면 이쪽 사이드가 계속 비어. 근데 이쪽에 멘트가 없으니까 왼쪽 뺏을 건데 물러나 있지 말고 위로 패스 주려고 하면 길 막으라고. 그러면 그리고 나가서 체크하면 돼. 야, 한번 슈팅 때려. 내가 전설도 나와.
우리랑 같이 가면 안 돼.
야, 너도 운동장 뛰어 나가. Good! 아이, good 패스! 빨리 뛰어라. 오케이, 또! 김도현 걸어댕겨! 지우라 올려. 라인업 해야 돼. 멀어 너무. 아, 진짜 조성원 진짜 씨. 또 빨리 같이 해. 이성우랑 같이 하라고!
먹어 먹어.
정우야 잘했어.
조성원 볼 관리 좀 하세요.
자, 이준아 이렇게 하다가 저돌적으로 해.
볼 관리 좀.
뺏겨도 괜찮아.
가면 다 뺏기니 무슨 공격이 되니.
돌아서면 바로 저돌적으로 해.
런닝하냐?
어, 나와! 지켜! 어, 지켜! 반대도 있고! 아, 볼 관리 진짜.
해결해야 돼. 마무리 해야 돼.
출발! 넣어줘! 가! 솔로, 솔로! 반대도 있어! 빨리 치고 가자! 반대도 있어! 반대도 있어! 공간에 놔야 돼. 그렇지. 가라, 가라, 가봐라! 가봐라!
동진아, 네가 이겨.
서진이! Good! 또! 슈팅까지! 슈팅까지, 서진아! 빨리 내려. 승유 준비. 그렇지. 지우라. 그렇게 위치 선정을 하고 있으라고. 나가면서 하면 무조건 이긴다니까.
되든 안 되든.
아. 받아줘, 김도현! 야, 김도현이나 조성원이나 바꿔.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오, 지우야, line up!
야, 조성원 많이 올라가지 마. 연결해줘. 사이드에다가 자꾸 공간에다 연결해줘. 빨리 땡겨. 미리 땡기라고. 커트. 그렇지. 조성원은 지금 기어댕기냐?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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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또!
또 부딪혀, 서울아.
바짝! 아, 진짜 빡이야, 진짜. 어, 그거 또!
아가 어딨어, 아가.
또! 에이! 나가! 가. 두, 두, 또! 어깨싸움! 또! 또!
너네 네가 이길 수 있어.
어, 또! 같이! 또!
뒤, 뒤.
어, 또! 나가면서 지율이 거! 지율이 거! 지율이 거! 한 번에!
그렇지, 더 좋아. 또 버텨주고.
한 번에! Good! 가보자! 가보자!
영호야, 그렇게 싸워줘야 돼, 계속.
Good! 받쳐줘! 마무리! 아. 나가면서 슈팅!
나와야 돼.
Good! 좋아, 좋아.
뒤에 안 돼. 지면 안 돼.
야, 김도윤, 조성환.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 볼 관리가 안 되면 얘네 수비만 해야 되냐? 너네 때문에 지켜주라고.
아, 벌려, 뛰어, 벌려.
몸 돌려.
또 위에서 해, 또 위에서, 또 위에서. 재호야, 더 나와도 돼. 거기 라인까지 나와도 돼. 더 나와. 지율이 넘는 거 준비하고 있어. 가. 준비해. 가. 커트. Good, 또. Good! 오케이!
감돌이! 감돌이! 그거 네가 잡아줘. 어? 호범, 호범!
야, 그거 니네 뛰는 거야? 뛰는 거야?
유준!
장난 아니야, 지금? 게임 조금이라도 뛰려면 똑바로 해.
던지지 마! 똑바로
올려, 올려서 해! 올리라고, 지율아! 승유, 승유, 승유.
지금 준비.
컷! 그렇지, good! 아이, 나이스 수비!
말 많이 해 빨리. 너가 있지.
서우가 체크하고 승유 커버링. 이거 성원이가 보고 도윤이가 하나 내려서 잡어.
짧은 거, 짧은 거. 도윤이가
성원아, 잡으라고! 성진이 땡겨, 가운데로.
말 많이 해.
그렇게 잡는 게 맞냐? 골대 등져야 되는 거 아니냐, 멍청아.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바보야, 바보.
야, 지호야, 정진아.
가지마, 그만 가. 지율이 형 충분히 비잖아. 지율아, 지율아, 도윤이 일로 붙어.
얘기해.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가. 달려서 그냥 가. 반대, 지금 반대도 있다. Good! 야, 야, 너 나와. 야, 윤아 들어가. 뛰어가, 오른쪽 봐. 야, 스탑.
어, 이준이랑 유리랑 같이 가면 안 되고.
호흡해. 들어가서 집중해서 해. 대충대충 하지 말고. 아, 잘하는 거는 잘하는 걸로 뭔가 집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호흡해.
정 싸워주고.
같이, 같이, 성원이 같이. Good! 또 도현이 같이. 한 번에 지율이 나가면서. 오케이. 근데 야, 도윤이가 차, 도윤이가.
야, 이준아, 유리야.
아니다, 승유야, 승유가 차.
같이 나오지 말고. 하나 올라가면 하나 약간 비스듬히 서야 된다니까.
너 지금 사 학년이면 여기서 게임을 뛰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나와서 운동장을 뛰고 있어야 돼? 집중이 안 돼?
저 앞에 안 서줘.
승유가 차, 승유가. 도윤아, 한번 앞에서 건너줘. 건너주고 승유가.
어이, 좋아, 또 빨리! 나가면서 슈팅! 길다, 길어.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이거 살아나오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준, 이준!
늦춰, 재호야, 늦춰! 아이, 국회 그냥 가라, 넘었다. 일어나, 빨리 일어나. 나가면서 또 밀어내, 밀어내. 또 드리블. 받쳐줘야지, 뒤에 받쳐줘야지. 간다, 한 번에. 불어. 아. 승유야, 지금 도윤이 쪽 준 거잖아. 그럼 몸이 더 틀어, 틀어줘야지. 어. 서우 나 쉬어, 잠깐 쉬어. 너 들어가고. 왼쪽. 채훈아! 열심히 해라, 가서. 하는 둥 마는 둥 하지 말고. 수비 적극적으로 하라 그랬어, 이런. 나와! 물르면 안 돼! 먹었다. 나줄! 그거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재훈아, 나와! 재훈아, 나와, 빨리! 야, 로나 그냥 오른쪽으로 가. 수비 적극적으로 해라. 이런 지금도 네가 안 따라가서 저기까지 밀린 거다.
마무리까지 해야 돼.
뭐? 체한 거 같으면 내려가라 그래. 가서 손 따. 또 서진이 한 번 더! 지지마! 오케이! 아이, 서진이 good! 득점 찬스를, 찬스를 도대체 몇 개를 줘야지 집중해서 할 거냐? 아, 조성원은 뭐 치면 다 떨어지냐? 조성원!
야, 누리야, 야, 슈팅거리잖아.
야! 적극적으로 안 해? 야! 야! 적극적으로 안 하냐고. 따라갈 생각조차 안 하네. 좁혀, 좁혀. 서진아, 좁혀! 승희도 좁혀, 빨리. 이십칠 번 쪽으로. 떠주고. 업! 갔다. 서율이 거! 아이, 서진이! 훌륭합니다.
어이, 정우 좋아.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서 정비해.
야, 조성원! 야, 나와. 어, 도현아, 미드필드 봐. 야, 너 운동량 좀. 어. 야, 백으로 뛰어. 나가. 아. 또. 라인업 해야 돼. 멀어, 라인이, 주윤아. 말하면 되잖아. 말하면 되잖아. 아, 이런 것도 clearing 잡아줘. 나지? 이것도 clearing 하는 거 봐. 어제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냥 둥 뛰어노라고 안 되면.
좁혀야 될 거 아니야. 야, 네가 좁히니까 공간이 좁아지잖아.
아, 가서 손 따라니까. 체했다며.
네가 왜 미드필더? 야, 거기까지 가면 네가 미드필더 잡아먹는 거 안 되잖아.
포드 봐, 포드, 포드.
지우야, 한 번에 해봐. 한 번에.
재, 재우야! 더 들어가, 한 번에 안 돼. 재우야, 이거 어제 얘기했잖아. 우리 만세골 맞지? 배재우! 봐봐, 만세골. 김도현! 때려봐. 성진이 밀어줘. 더 가까이 가, 가까이 가서 해야지. 가까이 가서.
싸워줘야 돼.
됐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재우야, 백 개 잘해라. 지금 봐봐, 하나.
야, 안 되면 라인업이잖아. 얘. 전지호, 얘기 안 해?
커트. 같이 써, 나가면서.
정우,
Good. 또. 해, 빨리 가, 수비해. 괜찮아, 수비해. 수비해줘. 이거 수비야. 서유리 와. 또. 가자. 같이 가. 오케이, 또 같이 가. 서유리 기다려. 서유리 기다려. 너부터. 또.
지우! 지우, 적극적으로 해줘야지! 아이, 좋아.
Good. 안 빠지게 연결. 반대. 반대도 있다. 전설.
어디가 있어!
아이. 야, 야, 야! 네가 뺏어와. 못 봐서 알아서 해. 뺏어와 가서. 뺏어와 알아서. 뺏어와.
또, 또 어디서 받을 거야?
뺏어오라 그랬다. 뺏어와. 뺏어와. 계속 뛰어. 뺏을 때까지.
됐어.
가. 그냥 가. 혼자야. 마무리해야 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유준아, 그렇게 하는 거야.
아우.
그렇게 하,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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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들, 야.
다 자기 놓쳐도 괜찮아.
일로 가, 넘어가. 육 학년은 게임 뛸 준비하고.
미리 미리
바짝! 야, 조성환 걸어.
지성이 어디서 받을 거야? 지성이 어디 받을 거야? 지성이 어디서 받을 거야?
또 가자, 빨리 전수야, 빨리 와. 받쳐 이로운이랑. 야, 조성진, 강선이랑 바꿔. 서진이 포드 봐. 서진이 가. 이거 안 와, 승유 빨리 나가면서. 그렇, 또 한 번 해.
그래, 지성이 잘 싸웠어.
괜찮아, 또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됐어, 됐어, 오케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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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서진아, 더 땡겨.
정진아 잘 봤어.
Good. 서진이, 서진이 솔로, 솔로, 쳐. 또, 또 서진이 good. 반대. Good. 한 번 더, 괜찮아. 빨리 이거 내려와라, 전서율아. 그렇지. 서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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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율아 가자. 나오면서, 아이, 아, good. 빨리 이거 잡아, 잡아. 일단 볼부터 잡아. 앞으로 뺏기지 마.
잘 잡아라.
오케이.
걔 그거 던져. 서진아 빨리 와. 서진이 던져, 서진이 던져. 너 나와, 너 나와. 서진이 일로 라인 태워, 라인 태워.
아니 좋아.
서진이 그냥 출발, 그냥 출발, 그냥 출발. 또 가, 서진 수비. 바로 돌려가, 수비. 또 나가면서 잡아놓고 하면 되잖아. 오케이, 구독.
에이 느리 느리. 아 사이즈로.
아, 이거 확실하게. 또 반대, 로운이.
지성아 또 포기하지 누리야 포기하지 말고.
아, 이거 패스 정확하게 하면 좋은데. 끝내, 끝내. 시간 다 했잖아. 쟤네 육 학년 애들 게임 뛰어야 돼.